안녕하세요. 저 이제 오즈를 안 찍게 됐어요. 아, 왜냐하면 이제 저 아이언맨 찍기로 했는데요. 오즈 할 때 댓글로 댓글 해달라고 하셨잖아요. 댓글 할 때 욕을 쓴 사람이 있었어요. 아, 저 왜 이렇게 좀 그러냐면 음, 감기 기운, 감기 걸려서 지금 이렇게 됐고요. 이거는 음, 아이언맨 찍기로 했으니까 아이언맨 찍도록 하고요. 아, 오늘 안 찍고요. 나중에, 나중에 찍겠습니다. 요즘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많이 찍, 아이언맨 많이 찍지는 못할 것입니다. 음, 유튜브에서 아이언맨, 아이언맨 이렇게 쳐보시면 저가 한 거 있을 수도 있는데 없으면 가면라이더 오즈 전화한 거 거기로 댓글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것도 가면라이더 오즈 거기에다 할 테니까 여기에서도 댓글을 해드리겠습니다. 해드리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저 아파서 끊겠습니다. 네.